히브리서 5장 14절, 신약성경 357페이지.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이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오늘은 생각하여 분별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여 분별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것을 지혜롭게 계산하고 계획대로 움직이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속성인 것이 분명합니다. 마귀는 항상 충동적이고 감각적입니다. 그들에게는 선한 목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그때그때 여러분 그들의 마음이 끌리는 대로 휘둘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철저하게 작정하시고 철저하게 그 계획에 합당하게 부족함 없이 지체함 없이 속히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죄의 속성은 무질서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질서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3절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진리가 일하는 사람의 사고 구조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그냥 본능에 맡기며 그때그때 감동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육신의 생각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영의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인 사고방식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일들을 철저하게 지각을 사용하여 성경을 통하여 분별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성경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고 성경으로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할 줄 아는 사람들, 신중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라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과 상황들을 무시하고 무질서하게 움직이곤 합니다. 그 결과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단적인 예로 지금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 몇몇 사람들은 그 무리하게 세운 교회가 수없이 부동산 매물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은 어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꼼짝도 하지 않고 자신의 영적인 게으름을 정당화합니다. 그것을 내려놓음이라는 말로 그럴듯하게 포장하기를 즐긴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러한 부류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내 생각과 내 자아를 버리라고 말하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물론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은 맞는 말입니다. 그것이 육신의 생각을 가리키는 것이라면 이것은 찬성해야 마땅한 의견입니다. 그러나 사실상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수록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로마서 16장 19절은 말합니다. 너희가 선한 데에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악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혜 없이 사는 것, 더 나아가서 생각 없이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도 물론 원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선한데 지혜로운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것에까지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것, 하나님께서 뭔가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께서 뭔가 내게 음성을 들려주지 않는 이상 가만히 기다리는 게 상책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선한 것에 지혜롭게 생각하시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성경에 이러한 사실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라는 말로 그럴듯하게 포장하며 성도들을 아무 생각 없이 살 것을 강요하고 그것이 성경적인 것처럼 자주 이야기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래야 사람들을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기 편하기 때문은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방금 읽었던 로마서 16장 19절에서 바로 윗 9절에서는 바로 이러한 비진리의 사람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말하시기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저는 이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한다는 말이 정말 이 시대에 펼쳐지고 있는 영적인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든 자신의 사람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하나님의 제자가 아니라 자기의 사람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그들의 말은 얼마나 교활하고 달콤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널 크게 쓰시려고 하는데 왜 순종하지 않느냐? 아무 계산하지 말고 일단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왜 이렇게 믿음이 없어? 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껏 하는 것이 뭡니까? 자기 세력 불리기 아닙니까? 믿음으로 헌금하라. 믿음으로 헌신하라. 이러면서 얼마나 사람들의 그 피와 땀을 빨아대는지, 특히 오늘날 그 귀한 그 순진한 영혼들을 교묘하게 자기의 세력을 늘리는 데 불리는 그들의 모습에서 분노까지 느낀다는 것입니다. 정말 참된 목자는 양을 위해서 죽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양이 자기를 위해 죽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어떻게 참된 목자일 수 있겠습니까? 진짜 참된 목자라면 그들이 이렇게 생각 없이 살기를 부추기기보다는 그들이 지식 안에서 자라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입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오늘 본문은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영적으로 자라나서 성숙의 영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들을 가리켜 이렇게 말합니다. 장성한 자. 어린아이는 젖밖에 먹지 못합니다. 그러나 장성한 자는 단단한 음식도 먹습니다. 여기서 젖을 먹는다라는 것은 오늘 앞뒤를 보았을 때 그리스도의 도의 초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복음의 기초를 말하는 것이죠. 회개하는 것, 신앙, 세례, 안수, 부활, 심판 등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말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이 히브리서는 우리의 신앙이 이런 기초적인 것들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에 그쳐선 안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지식적으로 아는 것들 정도에서 그치는 사람은 아직 영적으로 어린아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진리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함, 즉 생각함을 통하여서, 생각하여서, 묵상하여서 그 말씀을 삶 가운데 경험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장성한 사람들의 특징을 보십시오. 이들은 지각을 사용해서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악을 분별한다라는 것은 끊임없이 이 말씀을 생각해서 묵상해서 내 인생에서 어떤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를 분별하며 가는 인생을 말합니다.
생각하지 않으면 분별할 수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지각을 사용하는 것이 연단을 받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은 인내가 필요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생각하고 사는 것은 사실은 참 힘들고 괴로운 과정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이 편한 사람들입니까? 그냥 본능에 맡기고 그냥 편안한 대로 사는 것이 좋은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로마서에서는 말하듯이 우리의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고비와 그에 따른 선택의 시간들이 때때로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 시간에 우리는 생각하여 지각을 사용하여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을 택할 것인가? 무엇을 택하는 것이 하나님께 더 합당할 것인가? 어떤 게 하나님께 더 기뻐하시는 것일까? 이러한 고민의 시간들, 이러한 연단의 과정들을 겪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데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연단의 과정을 하나하나씩 겪고 나면 우리가 그 시절을 지나고 난 후에 그 연단의 과정들을 겪고 난 후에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사고 능력이 훌쩍 자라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의 이런 영적인 사고 능력이 커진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로 한 발짝 가까이 간 자신을 발견하고 그 천국의 소망을 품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때때로는 그 과정들이 참으로 힘들고 괴로운 과정일 수는 있지만 우리는 그냥 본능대로 사는 것이 편안하지만 계속하여 생각하고 분별하려고 하는 그런 부단한 노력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는 것이고 간절히 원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생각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런 영적인 생각 없이, 영의 생각이 없이 하는 기도는 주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도 경고한 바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여러분, 이방인들은 그 당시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신들의 이름이나 똑같은 말을 아무 생각 없이 몇 번이고 되풀이해서 말했습니다.
물론 반복하는 것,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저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밖엔 부를 수 없는 답답한 심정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그냥 되뇌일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것, 여기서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것은 이러한 간절한 마음에서 나오는 진지한 반복이 아닌 아무 생각이 없는 기계적인 반복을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는 생각하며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 없이 일하는 것은 사탄의 도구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우리 육신적 본능은 끊임없이 우리를 죄악된 길로 이끌기 때문이죠. 특별히 우리가 매일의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틈나는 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부끄러웠고 많이 찔렸습니다. 이 기회를 빌어서 저의 생각 없음에 대해서 여러분 용서를 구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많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는 생각하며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묵상하라고 하셨습니다. 묵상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의 거울에 자기를 끊임없이 비추어 보고 그 말씀을 통해 느끼는 것이 있어야 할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삶에 적용할 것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하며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찬양의 가사를 깊이 생각하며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찬양의 가사가 내 안에서 터져나오는 신앙의 고백이 돼야 하겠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부르는 찬양, 그저 음악에 취해서 부르는 찬양은 세상의 음악이 주는 유익함과 그다지 큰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에 취하여 부르는 찬양은 다를 것입니다. 그 찬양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깊은 감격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만 주어진 특권입니까? 깊이 생각하며 찬양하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일 것입니다. 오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생각 없이 행함을 통해서도 물론 하나님은 때때로는 일하십니다. 또한 우리가 생각 없이 산다고 해서 하나님이 당장 나를 버리시는 분도 아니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라고 해서 우리가 악을 적극적으로 행해도 된다는 뜻이 될 수 없듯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은 그럴 수 없고 그래서도 안 됩니다.
생각 없이 살면 사는 대로 생각합니다. 사는 대로 생각하는 인생은 육신의 정욕에 끌려다니며 그 육신의 생각을 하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은 생각하는 대로 삽니다. 그들은 영의 생각으로 육신의 정욕을 죽이고 이기는 삶을 살 것입니다. 우리 앞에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생각 없이 살며 사는 대로 생각하는 인생. 생각하며 살며 생각하는 대로 사는 인생. 여러분은 어떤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장성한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지각으로 연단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하나님과 함께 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생각을 저희들이 하길 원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주님 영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육신적 사고, 그저 내 몸이 끌리는 대로 그냥 본능대로 생각하며 사는 인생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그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 영적인 사고를 가지고 찬양하며 그 영적인 지각함으로 연단을 받아 분별하는 것을 통하여 우리 인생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선한 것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어질 때 주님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 영적으로 더욱더 성숙하게 하셔서 주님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